제주항공 기내 면세점은 어디에도 없는 고정 하나하나씩 나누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면세
도메스틱과 제이알 트레인. 저는 퇴사하고 집에 있어가지고 부산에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딱 마침 제가 삼십 분 일찍 도착해가지고 예정보다. 원래 제가 늦게 도착하는 거였는데 <laughs> 먼저 도착해가지고 제가 데리러 가고 있어요.
예.
책 읽고 왔어?
아니, 바로 잤어. 아니, 소년이 온다가 아니고 잠이 온다요.
기차 타면 사십 분.
아니, 한 시간 걸리겠네.
응.
발권 중입니다. 카드와 승차권을 잊지 말고 수취하십시오. 승차권을 받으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오. 이야, 고생하셨습니다. 벌써 손이 시려워. 북쪽 출구로 낭낭. 오. 오!
대박이네.
나 사실 눈 안 올 줄 알고 걱정했는데. 대박인데?
<laughs>
<laughs> 빨간불이야.
어, 아, 눈 대박이다.
아.
아우.
또 뭐야? 오, 선물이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귀엽지?
똑같은 거야? 어?
아니, 좀 달라. 사이즈가 맞나 모르겠다. 어?
오.
어때? 눈 올 때는 약간 이런 거 입어야 돼. 갑시다.
밥 먹으러. 또 나오니까 눈이 그쳤어요. 많이 굶어가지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신호등도 귀엽다.
어,
신발도 사야겠어.
야, 삿포로 사람들은 눈 잘 뜨고 다닌다잉?
<laughs>
이게 <laughs> 일상이어가지고.
그러니까 눈이 안 떠지는데. 여기 왔어요. 웨이팅. 그냥 앞에.
나는 슈퍼 곱빼기 부타동.
배가 많이 고프신가요?
너무 배고파.
삿포로에서 먹는 삿포로. 짠.
스페셜. 야.
스페셜.
음.
네, 레귤러. 이야, 이게 기본. <laughs> 야, 많다.
음.
<laughs> 첫 끼다.
배고파. 약간 갈비덮밥인데.
진짜 맛있다. 진짜 딱 갈비 덮밥.
음.
맛있었어요?
예. 너무 맛있네요. 아. 약 반 하루 만에 지금 첫 끼 먹고.
내 곱빼기를 시켰는데 배가 안 차셨다고.
아, 일본은 곱빼기가 곱빼기가 아니에요.
어.
밥은 좀 양이 많았는데 고기가 그게 곱빼기가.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우리 <laughs> 사야 돼.
어?
부추도 사야 돼.
그거 어디서 팔지? 지유 이런데?
그거는 싼데 돈키호테 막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지유 있네. 지디 같아? <laughs> 빠워! 빠워!
여기는 눈이 그거 같아. 삿포로 시계탑.
다
여기가 쇼핑의 거리인가 봐.
명동이네.
에이치앤엠이랑 다 있고 파르코 백화점, 빔즈도 있고.
파타고니아는 어딘겨? 서울사이버대학교에 다녀. 인생이 달라졌다. 오, 쉣.
예쁘게 생겼다.
그러네. 예. 아, 아.
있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넥스트.
비싸네.
제주도 파타고니아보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거울을 한번 봐봐.
괜찮은데? 그치? 방수도 되고. 응.
오, 아, 근데 스토시 촬영 안 될 텐데. 어, 안 될 텐데. 야, 되게 멋있다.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음.
뭐지?
근데? 아, 이거 여기?
마지슨도 먹으러 갑니다.
비싸네.
얼마야? 하나에서 나눠 먹을까?
피스타치오 맛있겠다.
육천 원이야?
응.
가격이 매우 소박하네. 피스타치오 and 크림베리랑 고구마.
어떻게 먹나? 이렇게 먹나? 이렇게 먹나?
응, 응, 응. 맘대로.
고구마 케이크 같아.
응.
음,
어때?
맛있다. 고구마가 좀 더 부드러웠으면 내, 내 취향이었을 것 같아.
그러게. 호박 고구마야.
근데 너무 통으로 들어갔어, 고구마. <laughs> 네. 와, 뭐가, 아, 빈즈는 다 딴 데, 오사카도 그렇고 그 편집샵 안에 있나 보다.
어, 따뜻해. 어, 왜 이렇게 따뜻해? 어.
비엠에스 보이. Let's go.
인제도 있는 여섯 가지.
와, 이거 귀엽다, 니트. 그치?
응.
와, 여기 귀여운 게 많- 뭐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장갑이 많지만 또 탐이 나는. 와, 이것 봐봐. 응? 오! 아우, 추워.
와.
추운데 예쁘네. 네 시엔 불이 꺼져 있던데. 지금 여섯 시에.
비가 떨어질 것 같아. 지금 일곱 시다.
일곱 시에 켜나 보다. 와.
아, 정말 춥다. 어.
<laughs> 가자.
가자. 어디로 가? 몽벨. 야, 여기 진짜
아, 추워. 추워. 아우, 따뜻해.
자전거용 모자 써보겠습니다.
<laughs> 고무장갑 낀 것 같아.
어때?
어.
<laughs>
응.
Yeah, yeah, yeah. Yes, yes, yes.
다들 이런데 예약하고 오나 봐.
어.
왔어요. 여기 큐알을 찍으면 음식, 한국어 음식 설명을 해줍니다. 했습니다.
보이나? 한글. 명란 계란구이, 생선 로케. 이거 맛있겠네. 나베. 이건 뭐지?
아, の生ビール一つください。はいはいはい。
오, 히트.
一つ.
오, 정말 좋다.
그래서 일본식 계란말이라서 육수를 쓴다?
음, 그냥 계란찜 같아. 말이는 아니고, 그치?
그러네. 이거 고로케 소스래.
어떻게 먹으면 된다고요?
고로케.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어디서? 어, 여기. 진짜 많다. 빵도 있네. 우와, 이거 그거 아니야? 프렌치 토스트. 헉, 진짜 많네. 일단, 일단 시부카. 음, 아니.
벌써?
号旭川行きです。停車駅は岩見沢。とお詫び申し上げます。
아, 한 시간 반 동안 서서 가야 돼.
음, 안고 싶어요. 아, 저 터치하면 문이 열리나 봐.
응. 벌써?
응. 진짜 예쁘다.
음. 음. 아우.
맛있어?
음.
안에 크림.
빨리 타래, 빨리 타래.
봅시다. 이쪽으로 나가서 렌트카를 빌리러 가는 쪽.
대박이다.
우와, 방랑풍 토실토실.
대박이다.
와, 나 운전할 수 있을까?
아, 레귤러.
레ギュラー。
음, 음,
Japanese sign.
음.
오. 레이 같이 생겼어. 아, 반대, 반대로 타셔야 돼요. 우리 지금 그러면 크리스마스 트리. 네, 이렇게.
어, 좋다. Good.
어, 이거, 아, 핸들 여기 있구나. 아니, 기어가.
음, 음, 음.
자, 가볼게요.
너 왼손잡이니까 잘 됐네.
음. 와. 헷갈려서. 보이기 시작하네. 와, 오늘 근데 날이 진짜 맑아서 해랑 같이. 사람이 진짜 많네.
엄청 많은데?
크리스마스 트리 역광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진짜 사진 찍고 있어, 우리가.
어, 점심 먹을 시간이야. 열두 시. 와, 진짜 춥다. 영하 육 도예요, 육 도. <laughs> 우리 차 어디 갔어? 우리 차 번호 안 와? 안녕. 열었어? 가보자. 스시 먹으러.
すいません。はい。Two people.
투. <laughs> 오, 오, 오.
はい、はい。
나 얼마나 맛있겠어. 먹어보자. 특상생 니기리 팔 관. 스시미, 사시미 on rice.
사시미, 사시미. 응.
해, 해물동.
はい.
우와, 짱이다. 어때? 맛있겠다.
간장을 해서 나오는구나.
응. 살, 응.
밥 양이 많네.
음.
음. 관자놀이야.
카드가 안 되고 현금만 된다고 하셔가지고 현금 없는 여행을 하려고 했는데 실패입니다. 식당이 다 닫힌 것 같은데 근데 다 열려있어. 사람이 없음. <laughs> 로손이 저기 보입니다. 저기서 캐시 현금을 뽑을 수 있대요. 찾았습니다. 이런 크레페 발견.
그렇게
크레페 발견하고 지금 이제 저희는 장을 보고 온천을 가려고 합니다. 온천을 가서 몸을 좀 녹이고 숙소로. 그럼 오늘 하루 끝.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laughs> 움직였기 때문에 좀 몸을 녹이면서 쉬는 걸로. 해가 근데 일찍 져서 네 시면 해가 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요. 벌써 거의 두 시예요.
맛없어 보여.
아, 맛없어 보여? <laughs> 아, 맛이 없어 보여?
겉, 겉에만 너무 귀엽게 해놓고 맛이 없, 너무 없어 보여.
아, 그래? 그럼 출발해보겠습니다.
네. 프레시. 저는 음, 우와.
롤 하나 살까?
맛있겠다.
이것도 하나 살까?
뭔가 편의점에 없는 게 많다, 그치? 프레시 어디 있지?
다섯 개. 우리 잠시만.
어, 이거다.
잠시만. 여기.
아, 요리마다 다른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이게 해산물이랑 먹고 얘는 해산물이네.
응. 좋아, 라시 삿포로 클래식. 음, 비슷한 거 같은데? 해, 이거 하자. 이게 많이 비었으니까.
오.
괜찮아? 괜찮네, 싸고.
이게 또 좋아 보이네.
걔는 만 원 더 비싸. 부츠 진짜 많아요. 그리고 삼만 원대 밖에 안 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와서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디자인도 다양하고.
어.
그걸로 하게?
응. 한 사이즈 작은 게 있다.
보자. 귀여워. 좋아? <laughs>
오! 오!
짱이다. 이게 완전 내리야 연대기 아닙니까? 슈. 여기 눈이 완전 완전 한방울 소금처럼 내려.
여긴가?
응. 여기야.
오, 많이 왔네. 와.
저를 저기 될까? 와.
와. <laughs> 와, 보드도 여기 타고 오나 봐. 밥슬레이가 있네. 여기 뭐 타, 타는 데가 있나 봐, 오빠.
에이.
두.
에이.
온천 진짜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몸이 완전 녹고 사람도 별로 없고. 이렇게 저만 이제 숙소 가는 길이 걱정입니다. 안전운전해서 가볼게요. 사십삼 분입니다. 출발.
저거 털고 가야 되는데. 뒤에가 아예 안 보일 텐데. 그지?
운전. 우리는 여기.
어, 어, 어.
오케이.
어.
가봅시다. 체크아웃 몇 시? 열 시?
열 시.
아, 아, 빠르다 여기는. 그거라서 그런가 보다. 해가 빨리 지니까.
워킹데드에 나올 법한.
오, <laughs> 워킹데드.
와, 그냥 이거 너무 예쁘다. 빛이랑, 그지?
응. 우리가 제일 늦게 왔나 봐. 우리만 불이 안 켜져 있네. 어, 추워.
우와.
오! 자동으로 켜진 거야?
어.
대박이다. 주세요. 음, 우와, 따뜻하다.
야, 좋은데? 어.
음.
야.
이야, 잘 먹겠습니다. 와, 원래 들어있는 거야, 유부가?
응.
대박이다. 와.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그거 같다.
맛있어?
어, 튀김우동.
튀김우동이지?
음.
이거, 이거 맛있다니까.
그럼 운전도 재밌었고, 음, 가끔 좌회전 할 때 막 와이퍼 켜고 막 이런 거 말고 온천도 좋았고 딱 몸 녹이고 오는 거 좋은 것 같아.
그래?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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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한 것 같아.
응. 기차 타고 오는 것도 재밌었고 마트 재밌었다. 마트.
마트에서 거의 한 시간 놀았어.
응, 한 시간. 관광지가 아니잖아, 거기는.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는 맛. 신발도 득템하고.
형은 너무 짧네.
음.
그냥 빨리 줘가지고.